먼저 완성된 결과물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글 시트에 우리 회사의 교육 정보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GPTs는 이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답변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AI 그라운드 교육에 대해 알려달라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GPTs가 구글 시트에서 AI 그라운드 교육에 대한 정보를 찾아서 교육 주제, 시간, 담당자 정보까지 상세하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고객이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는 경우 GPTs가 필요한 정보를 차근차근 수집합니다. 이름, 이메일, 관심 있는 서비스, 구체적인 문의 내용까지요. 그리고 이렇게 수집된 정보는 자동으로 구글 시트에 정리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기록이 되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구글 시트의 정보가 수정되면 GPTs의 답변도 자동으로 업데이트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구글 시트의 내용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AI 그라운드의 교육 커리큘럼이 변경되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제 다시 GPTs에게 해당 내용을 물어보면 방금 수정한 새로운 정보로 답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내용이 변경되거나 새로운 서비스가 추가되어도 GPTs에 별도로 업데이트할 필요 없이 구글 시트만 수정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똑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PDF 파일에 담긴 정보를 기반으로 상담하는 GPTs 챗봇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 방식도 충분히 훌륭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데이터 관리가 번거롭다는 점이었죠. 사내 정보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PDF 파일을 새로 만들어서 GPTs에 업로드해야 했으니까요. 오늘 이런 번거로움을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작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내에서 관리하는 구글 시트의 정보를 GPTs가 직접 읽어볼 수 있도록 설정하고, 여기에 더해 고객 상담 요청 내용을 자동으로 구글 시트에 기록하는 기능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글 시트 데이터 관리에는 크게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실시간 협업이 가능합니다. 여러 팀원이 동시에 정보를 수정하고 업데이트할 수 있고 모든 변경 사항이 자동으로 기록되어 관리가 편리하죠. 둘째, 데이터를 한 곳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서비스 정보가 한 곳에 모여 있으면 정보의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셋째, 유지 보수가 효율적입니다. GPTs에 매번 파일을 새로 업로드하는 것보다 구글 시트에서 바로 수정하는 게 훨씬 간편하고 필요할 때마다 데이터 구조를 쉽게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ChatGPT와 구글 시트를 연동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Apps Script를 활용할 겁니다. Apps Script를 선택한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구글 서비스와 원활하게 통합됩니다. 구글 시트와의 연동이 자연스럽고 별도의 API 키나 인증 설정이 필요하지 않죠. 둘째, 독립적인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외부 서비스에 의존할 필요 없이 구글 워크스페이스 내에서 모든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셋째, 비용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무료로 50개의 스크립트를 구동할 수 있고 하루 총 90분의 실행 시간이 주어집니다. 개인 사용자에게는 사실상 무제한이나 다름없죠. 기업용 구글 워크스페이스 환경에서는 실행 시간이 6시간까지 늘어나서 더욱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완전 무료라고 한 것은 잘못된 정보였습니다만 개인이나 소규모 프로젝트 차원에서는 실질적으로 무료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no-code 도구들과 비교했을 때도 장점이 있습니다. Zapier나 Make 같은 no-code 도구들은 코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지만 작업단 비용이 꽤 높은 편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ChatGPT의 도움으로 코드 작성이 훨씬 쉬워져서 노코드 도구의 장점이 예전만큼 크지 않습니다. 이제 하나씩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작업에 필요한 모든 자료는 영상 설명과 댓글에 링크로 공유해 두었으니 여러분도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GPTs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GPTs의 지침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 상담 챗봇은 크게 두 가지 핵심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보 제공 기능입니다. GPTs가 구글 시트에서 최신 서비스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고객의 질문에 맞는 정보를 찾아 답변해줍니다. 여기에 더해 관련된 다른 서비스도 추천해주고 부가적인 정보까지 제공하죠. 두 번째는 상담 요청 처리입니다. 고객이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할 때 GPTs가 이름과 이메일 같은 기본 정보부터 시작해서 상담 내용까지 체계적으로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는 구조화해서 기록하고 요청이 완료되면 안내 메시지도 보내줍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구현하기 위해 GPTs 지침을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먼저 챗봇의 역할을 명확하게 정의해 주어야 합니다. 교육 서비스를 안내하는 상담원 역할을 부여하고 이 목적에 맞지 않는 요청이 들어오면 정중하게 거절하도록 설정하는 거죠. 그 다음 상담 순서를 정해줍니다. 처음에는 교육이나 서비스에 대한 상담을 진행하고 그 후에 필요하다면 추가 상담을 요청받는 식으로 순서를 정해둡니다. 마지막으로 나중에 설정할 액션의 이름도 미리 정의해서 지침에 반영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GPTs가 각각의 기능을 정확한 시점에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럼 GPTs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GPT 창을 이렇게 띄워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AI 그라운드 교육 소개 챗봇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이름과 설명은 여러분 편하신 대로 만드시고요. 그리고 DALL-E를 사용해서 간단히 이미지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 우리가 만들어뒀던 지침을 복사하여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GPTs의 기본 설정은 끝났습니다. 이제 구글 시트와 연결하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실습만 따라 하셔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지만 ChatGPT와 함께 자동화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개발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먼저 몇 가지 핵심 개념들을 알아볼게요. Apps Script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자동화 도구입니다. JavaScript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구글의 여러 서비스들을 연결하고 자동화할 수 있게 해주죠. 혹은 일종의 자동 알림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특정 주소로 데이터를 자동으로 전송해주는 방식이에요. 스키마는 쉽게 말해 설계도입니다. 데이터가 어떤 구조와 형식을 가져야 하는지 미리 정해놓은 규칙이라고 보시면 되죠. GPT 액션은 우리가 외부 시스템과 GPT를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이제 전체 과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걸 한 번에 보면 복잡해 보이니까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용자가 GPTs에게 AI 그라운드 교육 정보 좀 주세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GPTs는 webhook이라는 방식으로 구글 시트에 자, 이제 정보를 찾아볼게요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를 받은 구글 시트에서 교육 정보를 찾아서 GPTs에게 다시 보내줍니다. GPTs는 이 정보를 받아서 사용자에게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는 거죠. 만약 사용자가 추가 상담을 요청했다면 개인정보를 입력받고 이걸 다시 webhook으로 전송합니다. 그러면 Apps Script가 이 정보를 상담 요청 시트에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겁니다. 개발 과정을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GPTs와 사용자와의 대화는 지침으로 처리하고 구글 시트와 GPTs와의 통신은 액션과 스키마로 처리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과정이 길어 보이지만 하나씩 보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여러분도 아마 감각적으로 이 흐름을 이해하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예전에 이런 자동화를 만들려면 실무자가 이렇게 기획하고 개발자에 의뢰해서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요. 이제는 ChatGPT의 도움을 받아 우리가 직접 자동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작업 속도도 훨씬 빨라졌죠. 우리가 작성해야 하는 코드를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호를 받으면 구글 시트에 있는 내용을 전송하는 이 Apps Script를 만들 거고요. 두 번째는 GPTs에서 각 Apps Script와 구글 시트와 상호작용하는 GPT-S 액션 스키마를 만들 겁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이 추가 상담 요청을 하게 되면 데이터를 받아 구글 시트에 기록하는 Apps Script 두 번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비스 정보를 조회하는 Apps Scrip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PTs 화면에서 구글 드라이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구글 드라이브로 이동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보이는 신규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더보기를 보시면 구글 Apps Script가 보일 겁니다. 이걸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구글 시트 안에서 확장 프로그램에서 Apps Script를 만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구글 시트 안에 이 Apps Script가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에서는 Apps Script 코드를 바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구글 드라이브 폴더 안에서 Apps Script를 따로 관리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따로 Apps Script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구글 Apps Script의 개발 화면입니다. 여기서 일단 프로젝트의 이름을 한번 지어주도록 할게요.
이름 변경하기 클릭해서 이름을 변경해 주었고요. 이제 우리가 Apps Script 코드를 작성할 건데요. 코드 작성에 필요한 프롬프트는 제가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하는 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Apps Script를 만들기 위한 프롬프트인데요. 이 프롬프트를 보고 우리 코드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만들 첫 번째 코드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webhook으로 신호를 받으면 구글 시트에서 정보를 찾아서 response로 이 정보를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롬프트를 가지고 Apps Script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PTs 화면은 그대로 남겨두시고요. ChatGPT 화면을 띄워주시고요. 모델은 GPT-4 Omni 혹은 O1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만들어준 프롬프트를 붙여 넣으시고요. 여러분의 구글 시트 아이디라고 제가 이렇게 변수로 지칭해 놓은 이 부분에 여러분의 구글 시트 아이디를 실제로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제가 복사하도록 남겨둔 구글 시트를 복사하시고요. 구글 시트에 오신 다음에 이 상단 URL을 복사해서 좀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글 시트 URL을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 D 슬래시하고 이 뒷부분부터 슬래시 edit 앞까지 이 알 수 없는 문자의 조합이 이 구글 시트의 ID인 겁니다. 그래서 이 구글 시트의 ID를 복사하시고요. 다시 ChatGPT로 와서 이 프롬프트에다가 구글 시트 ID 변수를 실제 구글 시트 ID로 고쳐주시고 그 다음에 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드를 다 만드셨다면 코드를 복사하셔서 이 Apps Script 창으로 오시고요. 기존에 있던 코드는 지워주시고 여기에 코드를 붙여 넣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면 파란색으로 배포라고 있습니다. 이 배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 가지 항목이 뜨는데요. 새 배포 눌러주실게요. 여기서 배포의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웹 앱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아래에 있는 설정을 이 두 번째 액세스 권한이 있는 사용자를 모든 사용자로 설정을 해주셔야 외부 GPTs에서 이 구글 워크스페이스랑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배포해 주겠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액세스 승인, 뭐 권한 요청 이런 것들이 뜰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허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는 경우에는 왼쪽 아래 어드밴스드 혹은 고급 눌러주시고 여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권한을 허용해 주시고 하나의 URL이 생성됐는데요. hook으로 신호를 받고 정보를 받을 수 있는 URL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GPTs에서 어떤 작업을 시작할 때 작업 시작했다라고 하는 신호를 이 URL에다가 주고 이 URL에서 구글 시트에 있는 정보를 다시 GPTs에게 response로 응답하는 이런 작업 과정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해 두겠습니다. 이제 ChatGPT로 돌아가서 액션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GPT가 외부 서비스와 소통하려면 액션이라는 기능이 필요합니다. 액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GPTs 설정창 맨 아래로 내려보면 이 작업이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새 작업 만들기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작업을 추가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핵심은 여기 중간에 있는 스키마입니다. 스키마 작성은 코드로 해야 하는데요. 저는 코드 작성을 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GPT에서 이 코드를 쉽게 작성할 수 있도록 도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Actions GPT에서 도움받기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GPTs 챗봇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이건 OpenAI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GPTs 액션에 맞는 스키마를 챗봇이 만들어주게 됩니다. 먼저 교육 정보가 담긴 구글 시트와 연결하는 스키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동 방식은 간단합니다. GPT가 구글에 webhook을 보내고 구글에서 response를 주면 받아가지고 사용자한테 다시 전달하는 이런 스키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스키마를 만드는 프롬프트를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우리가 만들었던 webhook URL을 이곳에 붙여넣고 작업 시작 신호를 보내고 response로 서비스라는 형태로 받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 아래에는 개발에 필요한 디테일인데요. 이거는 그냥 복붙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Actions GPT에 오시고요. 이곳에 프롬프트를 붙여 넣으신 다음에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이 webhook의 URL을 복사해가지고 여기에 붙여 넣었습니다. 그리고 실행시켜 볼게요. 이렇게 코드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 코드를 복사하신 다음에 GPTs 설정창에 오셔서 이 스키마 영역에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키마에 코드를 붙여 넣으면 아래에 가능한 작업이라는 영역에 어떤 작업이 하나 뜨게 됩니다. 이 작업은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있는 정보를 받아오는 기능인데요. 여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시트에 서비스에 있는 내용을 읽어서 GPTs가 답변을 하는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Apps Script를 만들어 볼 텐데요. 이번에는 상담 요청을 기록하는 기능입니다. 이 Apps Script를 만드는 프롬프트를 제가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webhook으로 구글 시트에 어떤 정보를 주면 그 정보를 구글 시트에 기록하는 건데요. 정보의 형태는 이렇게 이메일, 이름, 요청하는 서비스, 요청사항 네 가지로 구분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구글 시트 값 넣으시고 어떤 시트에 어떤 표의 값을 넣어라. 그리고 시간은 현재 시각을 이 포맷으로 넣어라 라고 했습니다. 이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ChatGPT에게 붙여넣겠습니다. 구글 시트 ID 이 부분만 지워주신 다음에 다시 구글 시트의 ID 부분을 지정해서 여기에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만든 코드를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 구글 Apps Script 설정창으로 오시고요. 여기서 파일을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파일을 하나 추가해서 이번에는 상담 요청 기록하기 라는 파일을 만드시고, 처음에 만들어 두었던 것도 헷갈리니까 이름을 변경해서 정보 불러오기 이렇게 파일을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 다 지워주시고 ChatGPT가 만들어둔 코드 붙여넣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코드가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측 상단에 있는 배포, 새 배포 웹 앱으로 하나 만드시고요. 아래에 있는 설정들은 나 그리고 모든 사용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포하시고 또 이렇게 URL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젠 이 URL로 GPTs가 정보를 줄 수 있도록 스키마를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스키마의 기능을 추가하는 건데요. 앞서 만든 스키마는 이 첫 번째 구글 시트와 상호작용하는 이 윗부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사용자가 추가 상담을 요청하게 되면 사용자의 정보를 받아가지고 구글 시트에 넘겨주는 이 아래 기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는 방금 생성한 스키마의 기능을 추가하려고 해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생성한 webhook URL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정보는 이런 식으로 구조화해서 webhook으로 전달하겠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은 개발할 때 필요한 어떤 추가 지침이니까 이것들은 그냥 복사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스키마를 만들었던 이 Actions GPT 대화 내용이 있을 겁니다. 이 Actions GPT 대화 내용 아래에다가 바로 이었을 건데요. 우리가 방금 함께 살펴보았던 프롬프트를 넣어주시고 이 webhook URL 주소에다가 우리가 두 번째로 만들었던 webhook URL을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만든 이 스키마를 기능을 추가해서 업데이트 해줄 겁니다. 네, 스키마가 다 생성이 됐고요. 이 스키마를 복사하신 다음에 기존에 만들었던 스키마를 지워주시고 새롭게 업데이트된 스키마를 붙여넣겠습니다. 아래 보시면 두 개의 가능한 작업이 생겼고요. 첫 번째 항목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은 우리가 처음 설정해준 구글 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오기입니다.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 항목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항목도 잘 됐다고 안내가 나오네요. 그럼 실제로 잘 동작했는지 구글 시트에서 확인해 봐야겠죠? 구글 시트에 와서 응답 시트에 오시면 우리가 방금 신호를 보냈던 8시 54분, 8시 54분에 이렇게 한 줄이 찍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항목들이 비어있는 거는 우리가 테스트하기 위해 어떤 정보도 제공하지 않았고 그냥 신호만 보냈기 때문입니다. 코드 작성은 다 마감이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이 GPTs를 마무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가능한 작업들 이름을 우리가 지침에 업데이트 시켜주면 될 텐데요.
첫 번째 작업에 있는 이 이름을 복사하신 다음에 뒤로 오시고 프롬프트에서 첫 번째 액션에다가 이 이름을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닫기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작업에서 두 번째 이름을 복사해 주시고 여기서 두 번째 액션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으면 GPTs가 작동할 때마다 이 이름을 맞춰가지고 올바른 액션들을 호출하게 됩니다. GPT-S 만들기 해서 GPTs와 실제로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GPTs를 최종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AI 그라운드 교육 정보 알려줘 라고 요청하겠습니다. 답변을 이렇게 주는데요. 두 개의 특강, 4개의 실습 교육 정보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구글 시트를 보시면 두 개의 특강과 4개의 실습 교육으로 잘 가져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추가 상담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추가 상담을 요청하면 GPTs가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이렇게 템플릿으로 제공을 합니다. 이 템플릿을 복사해서 추가 상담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Apps Script와 대화하면서 상담이 성공적으로 접수되었다고 했습니다. 현재 시각이 9시 26분인데요. 스프레드시트를 가보면 응답 시트에 9시 26분 제대로 결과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구글 시트에 새로운 항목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워크샵 항목을 하나 넣어봤습니다. 16시간 이상의 워크샵 항목을 추가해 봤고요. 여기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AI 그라운드 워크샵 있어? 네. 방금 구글 시트에 추가한 항목이 GPT-S 챗봇의 대화에 잘 반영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GPTs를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관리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상담하고 상담 요청까지 자동으로 기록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론 GPTs에 정보를 직접 올려주는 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작업해야 하거나 정보가 자주 바뀌는 경우에는 관리하기가 꽤 번거로워질 수 있죠. 이럴 때는 오늘 우리가 만든 것처럼 동적 데이터 관리 방식을 도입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효율적이니까요. 앞으로 이 시스템을 더 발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담당자에게 자동으로 알림이 가도록 하거나 상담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시보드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죠. 앞으로도 더욱 유용한 실무 활용 사례를 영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